오셜록과현미, 오늘 주제는요, 몰래서 그랬지. 몰라서 그렇게 했다는 걸 주제로 오늘 얘기할 거래요. 많은 사람들이요, 그런 말을 해요. 몰라서 그랬지. 근데 왜 그렇게 했나? 아, 몰라서 그랬지. 앞으로 오셜록과현미 채널을 본 사람들은 앞으로 절대 그런 말을 쓰지 마시오. 그거는 앞뒤가 안 맞는 얘기래요. 왠지 아오? 모르는데 하면 안 되지요. 근데 모르는데 했대요. 세상에 그런 어거지가 어디 있어? 모르면 하지 말아야지요. 모르면 물어보고 해야지요. 모르는데 했어요. 그럼 사고 친 거잖아요. 사고 쳐놓고 뭐 잘났다고 내가 몰라서 그랬지. 당당해요. 내가 몰라서 그랬지. 어른이나 아나 배우나 못 배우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그래요. 몰라서 그랬지. 근데 왜 그랬나? 몰라서 그랬지. 모르면 물어봐야지요. 모르면 물어보고 해야지. 왜 모르는 채로 해요? 그게 뭐 자랑이요? 앞으로 누가 니 왜 그랬나 물어보면, 아이고야 내가 잘못했네, 그렇게 얘기해야지. 야, 내가 몰라서 그랬지. 알면 그랬겠나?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어거지가 어디 있어? 모르면 하지 말아야지요. 모르면 물어보고 해야지요. 모르면 하지 마시오. 앞으로 이 영상 본 사람들은 앞으로 절대 야, 내가 몰라서 그랬지, 이런 말 하지 마시오. 모르면 하지 말아요. 모르면 물어봐요. 물어보고 알아서 단디해요. 아시겠지요?